오늘 법원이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이거 지금 일 심에서 우리가 판단 내리더라도 분명히 고등법원 가면은 또 문제된다. 그리고 고등법원이 문제가 아니라 세월이 훨씬 지난 다음에도 이거 재심으로 문제될 수 있다. 이게 정리하고 가야 된다. 공수처의 수사권 문제와 함께 공수처의 지금 거짓 해명 논란, 거짓말 논란도 있었죠. 오늘 한 일간지에서 그 거짓말이 하나 더 드러나는 듯한 보도를 했습니다. 보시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 단독 압수수색 영장도 중앙지법에 청구했다. 그동안 해명을 봤을 때는 통신영장은 대통령은 했지만 압수수색 영장은 대통령만 특정해서 한 적 없다 이렇게 말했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일보 보도를 보면 작년 십이월 십팔일에 공수처가 피의자로 윤석열 대통령만 적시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는 겁니다. 공수처 해명과 또 달라지는 건데 공수처 해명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죠. 자, 공수처는 이렇게 하면 해명합니다. 자, 보여, 보여주십시오. 자, 지금 저희가 어, 그래픽이 좀 잘 안 되나 본데요. 제가 읽어드리죠. 표제부 대표 피의자로 대통령이 명시됐을 뿐 공모범죄에 대한 영장이었다. 공수처는 경찰이 신청한 영장의 경우 일괄적으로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한다. 최인영 변호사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요. 경찰이 신청한 영장의 경우는 일괄적으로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한다. 이 얘기는 어쨌든 맞다는 얘기 아니에요.
사실 경찰이 신청하는 증거를 영장을 공수처가 처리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까? 오늘도 바로 그 부분을 지금 어, 이번 일 심 재판장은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원래대로 한다고 하면 경찰은 어디 신청을 해야죠? 검찰에 신청을 해야죠. 그래서 검찰, 법, 검찰이 경찰을 통제하는, 영장을 통제하는 그 기능을 헌법에 정해진 그 기능을 해야 되는데 경찰이 왜 공수처한테 가죠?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도 공수처가 검찰로부터, 경찰로부터 기록을 받아가지고 수사할 권한이 없다고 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저 부분은 공수처 자체가 지금 관련되는 법을 위반했다는 것을 자백하는 것이나 마찬가지고, 나아가 지금은 예전 했던 거하고 다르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옛날에도 공수처가 그, 그, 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물었을 때, 아, 그때는 표제부의 대표 피의자로 윤석열을 명시했을 뿐인 것이지 다른 사람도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이지 아예 그런 적이 없다라고 사실상 딱 잡아 뗐지 않습니까? 더불어서 지난번에 그, 그 검찰이 중앙지방검찰청에 공수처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영장이 나왔어요. 그게 바로 아까 얘기하는 것처럼 영장을 쭉 하면 영장은 다 번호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다시 일, 이, 삼, 사, 오, 그다음에 칠, 팔, 구, 십이 있는데 이천이십사 다시 육이 지금 빠져 있다는 건 아닙니까? 그것을 지적하면서 지금 변호인단이 지금 이 부분을 형사 고소를 했고 고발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검찰이 아 이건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서 이른바 공, 그 공기록 손괴죄 그리고 허위공문서 작성 및 동행사죄로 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영장이 발부됐다는 것은 범죄 사실에 대한 소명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아직까지 그 결과에 대해서는 최종적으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지금 오동운 공수처장이 검, 그 국회에서 나왔던 답변과 사실이 상당히 다른 게 드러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검찰은 단순히 이 부분에 대한 수사를 넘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검찰이 이 부분을 다 밝힐 수 있을까? 오히려 이 사건에 대해서는 공수처에 대한 특검이 돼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공수처 특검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성창 부장님,
예. <clears throat>
이 지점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중앙지방법원에서 물론 뭐 표제부만 윤석열 대통령이고 조지호 청장, 김봉식 청장에 대한 영장이다 이렇게 했습니다만 이게 발부가 됐어요. 발부가 됐는데 중앙지법 영장에는 이런 게 적혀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백십 조를 준수해야 한다. 형사소송법 백십 조, 이제 우리 국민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 군사상 비밀 장소에 대한 대해서는 압수수색을 제한할 수 있다. 다시요. 그런데 서부지법이 영장 발부한 거 아직 기억나실 겁니다. 판사가 따로 추가로 적어놔요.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적용을 예외로 한다. 중앙지법 영장과 서부지법 영장이 정말 이렇게 다릅니다. 중앙지법에서는 이거 준수해라 라고 하는데 서부지법에서는 이거 예외로 해라. 지금 저 예외로 해라 하라는 것 때문에 많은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논란이 있었죠. 그러니까 저는 중앙지법과 서부지법이 각자의 판단을 내린 것이기 때문에 각자의 판단은 다 존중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공수처가 뭔가 관련된 입장을 발표할 때마다 공수처가 이렇게 어 뭐, 뭐 일곱 개 조항으로 막 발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가능하다면 어 청구했던 영장을 뭐 그대로 보여준다든가 아니면 기각 사유에 대해서 공수처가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거든요. 공수처가 청구한 뭐, 뭐 통신영장 기각 사유에는 뭔가 공수처의 수사 권한에 대한 내용은 없었다라고 이런 식으로 밝힐 게 아니라 차라리 기각 사유를 그냥 다 밝히는 게 좋다. 아, 뭐 문서를 공개하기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어떤 어떤 사유 때문에 기각됐고 어떤 영장은 어떻게 사, 기각됐고 이런 것들을 좀 명백하게 밝히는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계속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공수처가 스스로 본인들에 대한 논란을 키우는 것을 자초한 측면도 전 분명히 있다고 보기 때문에 공수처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해명할 필요가 있고 저는 저 이 영장 기각된 그 문서를 공개하는 것이 불법이 아닌데 그러면은 아니면 그 공개하는 것이 선례를 남겨, 남기는 것이 좋지 않다면은 어, 충분히 적극적으로 더 자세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이런 국민들의 의혹을 살 수 있는 아니면 의구심을 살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공수처가 앞으로도, 앞으로라도 남은 기간이라도 좀 명명백백히 밝혀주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지금 검찰이 공수처를 압수수색했죠. 국회에 허위 답변한 혐의입니다. 그 허위 답변한 사람이 누군지, 파견 직원이 누군지 특정해달라는 공문을 그렇죠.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픽 보여주십시오. 어, 국회에 허위 답변서를 제출한 직원들을 특정해달라라고 공수처에다가 특정 요청을 했고 그 파견 직원을 소환 조사하는 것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파견 직원에 대해서 오동운 처장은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일월 십오일에 윤석열 대통령 사건과 관련해서 체포영장 이외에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 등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한 적이 있는지를 묻는 주진우 의원 자료 요구에 공수처는 그런 사실이 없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맞죠?
네, 그런 부분에 답변이 나간 적이 있지만은 우리 그 파견 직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 체포영장에 대해서 묻는 것으로 어, 좀 속단하고 어, 좀 표현에 있어서 적절하지 않게 나간 것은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맞, 맞냐고요? 여쭤봅니다. 맞죠? 됐습니다. 잠깐 시간 좀 중단해 주시죠. 이틀 뒤에요. 일월 십칠일 대통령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는지 제가 물었습니다. 답변하기 어렵다 이렇게 왔습니다. 이틀 만에 답변이 바뀐 거예요. 왜 답변을 바꿨습니까? 그런 사실이 있기 때문에 답을 회피를 한 거죠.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한 거죠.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수사에 관해서 이런 류의 이제 의원님의 질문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는 어, 좀 답변 어, 수사상 어, 답변 드리기 곤란하다라고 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주진우 의원님께서 먼저 그 질문을 주셨을 때 우리 그 파견받은 직원이 어, 좀 이 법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체포영장에 대해서 주로 묻는 것으로 이해한 나머지
파견받은 직원이 답변을 실수했다 지금 이렇게 책임 넘기시는 거예요?
지금.